하나님나라도 재미 있어요. 그 오징어 게임이라는 넷플릭스 영화가 선풍적입니다. 저도 그것을 보고 오징어 게임 같은 그런 꿈을 제가 꾼 적이 있어요. 그 영화를 보고서 직관적인 느낌은 무엇이었냐면 재미있다, 그 영화 참 재미있다 였습니다. 오징어 게임의 주최자인 부자 할아버지가 이제 직접 게임에 참여하죠. 그리고 이 게임을 왜 하느냐라는 질문에 이렇게 답하지 않습니까? 재미 때문이지. 돈 벌고 뭐하고 다 한 뒤에 인생이 좀 재미가 없더라는 거죠. 사는 것이 가장 재미있을 때가 언제인가 라고 생각해 보니까 어렸을 때 동네 골목에서 친구들과 놀던 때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릴 때 재미있게 즐기던 놀이를 이런 변태적 경쟁 게임으로 변질시켜서 그 재미를 좀 찾으려 했던 거죠. 현재는 재미형 인간이 주체인 시대라고 하지 않습니까? 재미형 인간의 신조가 소확행이라고 하죠. 소소하고 작은 것들에서 순간순간 행복을 누린다. 그 캠핑이 유행인 이유입니다. 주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 좀 가성비 있게 일탈할 수 있는 방법이 캠핑이기 때문이죠. 소확행할 수 있는 방법이 캠핑이기 때문이죠. 재미형 인간의 주된 목적은 주된 적은 지루함이에요. 침묵이 길어지면 답답해서 견디지를 못하죠. 인생이 흥미보다 사실 지루함이 더 길잖아요. 이때 스마트폰의 지루함이 구원주가 됩니다. 상당히 재미형 인간을 추구하는 사람들의 상당수가 또 스마트 중독이 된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죠. 그 재미형 인간의 행동 강령 이론은 미래의 행복을 위해서 현재의 즐거움을 포기하지 않는다. 그것이 행동 강령이래요. 또 재미형 인간이 선호하는 묘비명이 있는데 하마터면 열심히 살 뻔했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하마터면 열심히 살 뻔했다. 반면 오랫동안 의미형 인간이 강조된 시대를 살았습니다. 특별하게 즐겁지는 않아도 자기에게 주어진 책임을 묵묵히 실천하고 또 불공정과 부조리에서 맞서 투쟁하고 있는 사람들, 의미형 사람이죠. 종교적 신념을 지키기 위해서 고난받고 있는 사람들, 우리는 이런 사람을 의미형 인간이라고 부릅니다. 재미형 인간, 의미형 인간, 우리는 둘 중 어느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라는 압박을 받습니다. 둘 중 어느 것이 선인지에 대한 우리는 비교평가를 하려 합니다. 저는 재미, 의미는 극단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재미의 반대편에 의미가 있고 의미의 반대편에 재미가 있는 것이 아니죠. 재미와 의미는 혼재하고 있습니다. 다만 시기마다 또 개인의 처지마다 어느 것에 더 방점을 두고 사느냐에 문제가 있을 뿐이죠.
굳이 선택하라면 아마도 재미를 선택하는 이들이 더 많을 것 같습니다. 의미 있는 삶보다 재미있는 삶을 선택하려는 경향이 더 많을 겁니다. 왜냐하면 재미는 좀 행위 동시적이지 않습니까? 즐기기 쉽고 그 열매는 즉각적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재미를 더 많이 선택합니다. 반면에 의미는 좀 찾기도 어려울 뿐만 아니라 그 열매도, 그 의미를 추구함을 통해서 얻어지는 열매도 상당히 유해적이잖아요. 그래서 소수의 소명된 자의 길이라 여깁니다. 어떤 삶이? 의미의 삶은 소수의 콜링이 있던 사람, 어떤 신적 부름이 있었던 사람, 어떤 내적 부름이 있었던 사람의 길이 의미형 삶이 아니겠느냐라고 생각하지요. 그러나 제가 재미와 의미는 혼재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말은 재미있는데 의미가 있고요, 또 진정한 의미 실현 중에서 재미를 느끼기도 한다라는 뜻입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재미를 즐기는 사람의 상태예요. 재미있느냐 의미 있느냐가 아니라 그 재미와 그 의미를 즐기는 사람의 상태, 의미를 추구하는 그 사람의 상태가 더 중요합니다. 악한 사람이 즐기는 재미는 피해를 주죠. 타락한 영혼이 추구하는 의미 역시 피해를 줍니다. 사람에 따라서 그 재미는 선이 될 수 있고 악이 될 수 있어요. 사람에 따라서 그 의미는 선이 될 수 있고 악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다시 오징어 게임으로 돌아와 봐서 그 1번 할아버지가 죽기 전에 재미를 찾았다는 등 되게 철학적이고 인생 지혜자처럼 말하면서 죽지 않습니까? 그 부자 할아버지는 사실 악한 사람이에요. 세상 정욕에 갇혀있는 인생이에요. 죽을 때까지 재미에서 의미를 찾았다고 하지요. 맞아요. 근데 그 자기가 늦게 깨달은 그 재미라는 의미를 실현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어요? 동원된 방법이 잔혹하고 재미를 즐기는데도 자기가 돈을 벌었던 방법으로 실현하잖아요. 변한 것이 없어요. 타락한 마음의 변화 없이는 그 재미 추구가 잔혹한 결과를 낳았다는 거죠. 자기에게 너무나 재미있었는데 그 재미를 즐기는 사람이 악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 재미의 대상은 피해자가 되고 죽음으로 몰아간 것이죠. 재미, 의미의 선악은 그 재미를 즐기는 자가 누구이느냐, 그 의미를 추구하는 사람의 상태가 어떻느냐에 따라서 선악이 갈라지는 거예요. 재미가 한없이 좋으려면 그 재미를 즐기는 사람이 선해야 돼요. 의미가 한없이 우리의 삶의 열매를 가져다 주려면 그 의미를 추구하는 자의 상태가 선해야 돼요.
목적 지향의 삶, 그 목적 의미가 돈에서 재미로 추억으로 바뀌었을 뿐 성취 과정은 어땠어요? 정욕적이고, 그 부자는 사람 목숨을 결코 재미로만 즐기려고 한 사이코 변태요, 소시오패스요, 온갖 나쁜 정서를 다 갖다 붙여도 전 될 것 같습니다. 그 할아버지는 결코 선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 할아버지는 죽기 직전에 내가 그 어렸을 때의 놀이가 정말 사람답게 사는 것이다 라고 철학적인 말을 했어도 그 사람은 악한 사람이에요. 왜요? 재미를 추구하고 실현하는 방법이 매우 잔혹했기 때문이죠. 그에겐 즐거웠지만 누구에게는 지옥이었잖아요. 그에겐 놀이터였지만 누구에게는 지옥이, 전쟁터였잖아요. 베드로후서 3장 1절 2절 말씀 읽어드릴게요. 다시 한번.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이 둘째 편지를 너희에게 쓰노니. 베드로후서, 즉 베드로가 두 번째 편지를 쓰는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이 두 편지로 너희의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 생각나게 하여, 내가 뭔가 너에게 다시 일깨워주고 싶어. 너희들이 잃어버린 것이 있어, 잊어버린 것이 있어, 망각하고 있는 것이 있어. 곧 거룩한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과 주 되신 구주께서 너희 사도들로 말미암아 그 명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려 함이다. 초대교회 교인들이 거짓 선지자들에게 빠져서 무엇인가를 잊고 있었어요. 무엇입니까? 왜 하나님이 너희를 구원했으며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기를 원하시는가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이 너희들에게 빠져 있다는 거예요. 거짓 선지자가 오징어 게임의 그 부자 할아버지 같다는 거죠. 자기 재미를 위해서 사람을 죽이고 돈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죽이는 것이 인간의 본성이며 인간의 욕망이라고 생각하고 부추기잖아요. 정욕을 즐기고 하는 것 다 지금 거짓 선지자가 얘기했던 것들이잖아요. 베드로후서 1장 2절에서 거짓 선지자의 실체를 폭로하면서 뭐라 그래요? 너희들의 욕망을 부추기고 너희들의 정욕을 부추기고 간음하고 물욕에 빠져 있는 것들이 마치 하나님의 계시인 양 얘기를 하고 있지 않느냐? 그리고 너희는 그것에 빠져서 아, 그렇게 살아도 되는구나. 내가 이전처럼 살아도 되는구나. 내가 떠나왔던 세상처럼 살아도 되는구나 라고 하는 유혹에 빠졌다는 거죠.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말하는 거예요. 우리는 다르다. 우리는 거짓 선지자와 그들의 메시지와 다르다. 그것을 베드로 사도는 증명하려고 했고, 그리고 너희들이 그 증거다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마치 이정재와 같죠? 이정재도 그것이 아니다라는 것, 한번 보여주려고 애를 쓰고 발버둥을 쳤죠. 크리스천 이전과 이후는 분명히 다릅니다. 그런데 다를 것이 하나 없다. 이것이 베드로 사도의 안타까움이었어요. 달라야 되는데 이전과 이후가 다를 것이 하나 없다. 그게 거짓 선지자의 모습이고 메시지였다. 하나님을 알지 못할 때는 세상에서 귀하다는 것을 얻거나 이루려고 자신의 노력을 기울였다. 아니면 다른 신, 종교에 의지하고 살았다. 하나님을 알고 난 다음에는 너희가 이전에 바라던 것을 그대로 하나님께 바라고 있다. 이 부분을 경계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 욕정과 물욕에 사로잡힌 것을 어떤 다른 신에게 구하고 세상의 수단의 방법을 동원해서 살았던 너희들이 신만 바뀌었을 뿐이지 소망이 바뀌지 않았다는 거예요. 신만 바뀌었을 뿐이지 너희들의 가치가 바뀌지 않았다는 거예요. 거짓 선지자의 가르침, 그것에 현혹된 일부의 성도의 삶을 보니까 그 신앙은 단지 의지하는 신이 달라졌을 뿐이지 세상의 사람들이나 자신이나 육신의 안락함을 소망하고 추구하는 그 육신의 정욕은 여전하더라는 거예요. 소망이 믿기 이전이나 이후나 여전한 것, 이것이 베드로 사도의 안타까움이었어요. 거짓 선지자들의 메시지를 들어보면 거기에 예수님만 들어갔을 뿐이지, 거기에 성삼위 하나님만 들어갔을 뿐이지, 성도들이 정욕적으로 살고 물욕에 쫓겨 살고 세상의 어두운 것들에 쫓겨 살고 구하는 것에 대해서 합리성과 정당성을 계속 부여한다는 거예요. 당신 그렇게 살아도 돼. 하나님께 구해. 그게 거짓 선지자들의 메시지이고 거기에 수많은 성도가 현혹이 되어서 신만 바뀌었을 뿐이지 소망이 바뀌지 않는, 신만 바뀌었을 뿐이지 세상적 욕정은 전혀 내려놓지 않은 그 일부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을 보면서 내가 다시 일깨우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신 구원은, 하나님 나라는 다른 거야. 신이 바뀐 게 아니라 너희들의 삶도 바뀌는 게 구원이야. 신이 바뀌는 게 아니라 너희들의 소망도 바뀌는 것이 구원이야. 일깨워 주는 것이죠.
구원이란, 믿음의 역사란 무엇이냐? 우리 찬송가에 잘 나오잖아요. 이전에 좋던 것 이제는 값없다. 이전에 좋던 것 이제는 값없다. 이게 구원의 역사예요. 이게 믿음의 역사예요. 가치의 변화가 일어나고 의미의 새 창조가 있죠. 기도는 소망이 담겨 있죠. 기도를 들어보면 그 사람의 꿈, 그 사람의 간절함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무슨 뜻이에요? 기도는 소망을 구하는 거라 그랬잖아요. 근데 주님께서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신 것은 소망의 변화죠. 우선순위의 변화죠. 의미의 창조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기도의 내용이 바뀌고 기도의 제목이 바뀌었다는 것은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났다는 증거가 될 수 있어요. 내가 바라는 바가 달라졌다는 것은 내 속에 구원의 역사가 일어났다는 뜻이에요. 내 속에서 이전과 다른 것에 대한 집중이 생겼다는 것은 우리 속에 믿음이 역사했다는 증거가 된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이전에는 너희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지 못했어. 그래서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먹을까, 즉 세상의 욕정과 무력에 사로잡혀서 걱정 속에 살아갔던 존재야. 그런데 너희 속에 하나님의 밀알이 떨어져서, 말씀의 씨앗이 떨어져서 그것이 자라기 시작하면 소망이 바뀌는 거예요. 의미가 바뀌는 거예요. 재미거리가 바뀐다는 거죠. 우리가 의미의 삶을 강조하는 듯한 이 구원의 얘기를 듣다 보면 말이죠. 야, 정말 구원받으면 재미와는 거리가 먼 것 같잖아요. 구원의 삶은 좀 고리타분한 것 같습니다. 구원의 삶은 좀 역동적이지 않은 것 같습니다. 구원의 삶은 정말 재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구원의 삶이 정말 재미없나요? 전 답부터 얘기할게요. 재미있어요. 단지 구원의 삶이란 뭐가 바뀐 거라고요? 재미의 내용, 방법이 달라졌을 뿐이에요. 구원은 재미없는 삶이 된 게 아니라, 즉 재미있는 삶에서 의미 있는 삶이 되었다는 뜻이 곧 재미있는 삶에서 재미없는 삶이 되었다라는 뜻이 아니에요. 구원받았다는 것은 재미없는 삶이 되었다는 게 아니라 재미의 내용과 재미의 방법이 달라졌다는 거예요. 그게 다윗이었죠. 다윗이 시편에서 이렇게 노래하지 않습니까?
주의 성전에서 하루 보내는 것이 나의 화려한 궁전에서 막 첫날, 백날을 보내는 것보다 더 좋습니다 그랬어요. 다윗은 성전에서 떠나지 않았어요. 궁전에 얼마나 놀일거리가 많습니까? 그 궁전에는 정욕적 재미가 정말 가득합니다. 자극적 재미가 가득한 곳입니다. 누구나 아, 저렇게 놀고 싶다, 저런 놀일거리가 있었으면 좋겠다 싶은 것들이 궁전에 가득하잖아요. 그런데 다윗은 성전을 자기의 놀이터로 삼았습니다. 시간 가는 줄 모르는 거예요. 집에 안 들어가려고 그래요. 이게 뭐예요? 재미있었다는 것 아닙니까? 재미있으니까 하루 종일 있는 거 아니에요? 뭔가 재미가 있으니까 그 곳을 떠나지 않은 것 아닙니까? 다윗이 재미의 거리, 재미의 방법이 달라진 거예요. 하나님 체험하면서 와, 하나님 나라에도 이런 재미가 있네? 이런 재미거리가 있었네? 찾은 거예요. 우린 재미있게 놀궁리 하잖아요. 아, 뭐 재미있는 거 없나? 뭐 재미있는 놀거리 없나? 항상 그렇게 살잖아요. 찾잖아요. 중요한 거예요. 재미를 찾잖아요. 그래요. 찾는 거예요. 구원 이후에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서 재미를 찾아보십시오. 하나님 나라에 뭐 재밌는 것 없나? 찾는 거예요. 찾으면 찾을 줄 믿습니다. 정욕적 재미거리에서 거룩한 재미거리를 반드시 찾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즐기게 되는 거죠. 그럼 낚시 재미있습니까? 재미있다는 사람보다 도대체 낚시를 무슨 재미로 하는지 모르겠다 하는 사람이 더 많아요. 왜요? 그 재미, 낚시하는 것만 보면 그렇게 재미가 없어요. 낚시하는 걸 보면 야, 나도 낚시하겠다는 생각 들지 않아요. 그런데 일부 사람은 너무너무 그 낚시가 재밌대요. 재미있다, 재미없다는 절대적 놀이가 있는 게 아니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람에 따라서 재미는 달라지는 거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에 따라서는 낚시가 재미있고요, 어떤 사람에 따라서는 낚시가 재미없는 거예요. 재미는 이렇게 상대적인 것입니다. 절대적 재미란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재미없다고 판단한 내가, 제가 옛날에 파라과이에서 낚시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 너무 재밌더라고요. 막 이만한 고기가 잡힐 때의 희열 너무 재밌어요. 근데 제가 낚시를 그때 안 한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너무 재밌어서 안 했어요.
푹 빠져버릴까 봐. 이건 목회에 도움이 안 되는 재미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재미가 없는 게 아니에요. 근데 너무 시간을 많이 빼앗길 것 같다, 여기 미쳐버릴 것 같다 생각해서 그때부터 낚시를 안 합니다. 누가 낚시 가자 해도 안 갑니다. 일부러 안 가는 거예요. 재미가 없어서 안 가는 게 아니에요. 너무 재미있어서. 해보니까 재밌더라고요. 골프 저게 무슨 운동이 되겠냐? 해보니까 골프 운동은 아닙니다. 그런데 골프 저게 무슨 재미냐? 해보니까 재밌더라고요. 해보니까. 보기엔 재미없어 보였는데 해보니까 재미있어요. 기도가 재미있다고? 야, 독서 토론회가 재미있다고? 심방 다니는 게 재미있다고? 도대체 이해가 안 되잖아요. 반색하면서 우리 의아해하죠, 그런 사람을. 야, 기도가 뭔 재미냐? 야, 심방 다니 목사님 졸졸 따라하는 게 그게 재미있어? 재밌대요. 누가 변화된 사람은 그게 재미있어요. 물론 기도에 흥미 못 느끼는 교인은 변화되지 않았다, 그런 뜻은 아닙니다. 사람에 따라 재미 그리고 그 추구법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은 세상이 지루하다 여겨지는 것을 재밌다고 즐기는 사람이에요. 왜요? 해봤기 때문에. 여러분 삶 속에서 재밌거리를 찾듯이 하나님 나라에서 재밌거리를 한번 찾아보세요. 그리고 한번 시도해 보세요. 그러면 낚시가 재밌듯이, 그러면 골프가 재밌듯이 홀딱 빠져버리는 거예요. 홀딱 빠져버리는 거예요. 왜 하나님 나라의 재밌거리를 누리지 못합니까? 첫째 이유는 찾지 않음이요. 무슨 재밌거리가 있나 찾지 않음이요. 무슨 취미거리가 있나 찾지 않음이요. 그게 하나님 나라가 재미없이 느껴지는 이유예요. 하나님 나라에 재밌는 게 얼마나 많은데, 상상도 못할 재미가 얼마나 많은데. 그리고 두 번째 뭐예요? 시도해보지 않음이에요. 기도가 재밌다고? 에이, 재미없어. 스스로 판단하고 기도 안 해요. 야, 심방이 그렇게 재밌다고? <laughs> 아, 나 심방 재밌다 생각 안 해. 시도 안 해요. 물론 심방, 기도 이런 것들이 많이 하나님의 재미거리는 아니죠. 그냥 여러분들이 지루하다고 여겨지는 것을 제가 꼭 집어 얘기한 거예요. 그거 다 지루하다고 여겨지는 거잖아요. 재미와 상관없다고 여겨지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사람에 따라 재밌어지고 시도해 보면 와, 참 재밌네 라는 것을 새삼 느낄 수 있습니다. 재미난 게 많습니다. 미처 발견하지 못한 무궁무진한 재미가 하나님 나라에 충만합니다. 찾고 해보세요. 그러면 재미, 묘미, 흥미가 진진해질 거라고요. 베드로 사도가 21세기에 이걸 일깨워 주려고 하지 않았을까요? 너희들이 옛날의 삶이 자꾸 재밌다고 돌아가는데 이전의 재미가, 이전의 놀이가 너무 좋다고 자꾸 그쪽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모양인데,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재미가 이렇게 있잖아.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하나님 나라의 재미가 또 의미가 이렇게 있잖아. 그거 다시 시도해봐. 그러면 다시 푹 빠지게 될 거야. 그러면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권고하고 싶습니다. 저는 우리 자유교회 교인들이 다 한 번씩은 기도 재미에 빠져본 경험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 번쯤은 다 있다고 봐요. 그 재미가 그립지 않나요? 어릴 적 동네 골목에서 딱지치기하고 구슬치기 하던 것이 그리운 것처럼 여러분 그 기도의 재미 그립지 않나요? 할아버지가 정력적 방법으로 그 그리움의 재미를 돌아갔지만 우리는 거룩한 방법으로 그 영적 재미에 다시 돌아갈 생각 없으신가요? 오징어 게임 하듯이, 38선 하듯이, 딱지치기 하듯이 여러분이 체험했던 그 놀라운 영적 재미, 그 거룩한 재미 한번 다시 누려볼 생각 없으십니까? 하나님이 초청하는 거예요. 오징어 게임에 초청하듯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경과 수많은 성도들의 권면이라고 하는 명함을 주면서 우리를 초청하시는 거죠. 그 초청에 임할 때 우리는 흥미진진한 그 놀라운 재미를 다시 만끽하게 될 겁니다. 여기 오신 분들, 예수 믿는 게 재미지나요? 그래야 돼요. 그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은 지루한 하나님 나라를 우리에게 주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는 그냥 의미만 있는 건조한 나라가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는 재미와 의미가 어우러진 참 살기 좋은 곳이에요. 참 살기 좋은 곳이에요. 그 옛날 친구들이 많았던 동네 골목과 같은 곳이 우리 하나님 나라라니까요. 그 하나님 나라로 우리를 부르셨어요. 우리가 할 일은 뭐예요? 그 하나님 나라에 충만한 놀이거리를 찾고, 그 하나님 나라에 충만한 놀이거리를 함께 즐길 친구들을 부르고, 그 친구들과 함께 즐겁게 그 놀이를 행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하나님 나라의 충만함 속에 거하는 자의 행복 가득한 미소가 세상에 전파되어지는 거죠. 우리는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그리스도인입니다. 정력, 물력을 떠나서도 얼마든지 의미 있게 재미나게 살 수 있게 새 창조된 사람이라고요. 하나님 나라의 풍성한 의미와 그런 재미에 푹 빠져 우리가 살기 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라는 놀이터에 초청된 자녀입니다. 즐깁시다. 즐깁시다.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재미나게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세요. 재미나게 신앙생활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세요. 하나님 나라는 지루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놀이터라고요. 다윗이 그렇게 살았다면, 그렇게 놀이터 삼아 살았다면 우리도 분명히 분명히 놀이터예요. 하나님 나라라는 틀 안에서 우리의 인생은 놀이터예요. 집에 들어가고 싶지 않을 정도로 너무나 재미난 그런 곳이에요. 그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신앙의 재미를 아버지여 찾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재미있는 거리를, 재미거리를 우리가 찾아서 아버지여 놀고 즐길 수 있게 해주시고, 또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 아버지여 그 재미있는 놀이에 파트너가 되고 깐부가 돼서 함께 즐길 수 있는 추억을 만드는 우리 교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